성령 예수님, 네, 인천에서 왔습니다. 김현우 바오로 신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피는 기도 모임에 대해서 찾아보고 왔어요. 찾아보고 보니까 두 개의 신심을 양 날개로 삼고 있는 기도 모임. 하나가 뭐예요? 성체 신심이고 또 성모 신심을 양날개로 가지고 있는. 그래서 뒤에 또 지금 성체헌시 하나 봐 있다가, 그래서 이렇게 딱 세팅이 지금 이 스크린 뒤에 있거든요. 그래서 미사 후에 이렇게 성체 신심을 기리면서 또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맞습니다. 사실 이 두 양날개가 가장 핵심적인 거예요. 사실 지금 저는 전국으로 뭐 성령에 대해서 알리고 있지만 성령 하느님께서는 이 두 쪽으로 계속 안내를 할 거거든요. 결국에 눈에 드러나는 이 성체 신심에 우리가 사로잡혀 있지 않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사랑한다는 게 더 어려워요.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걸 인식하고 보는 게 당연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근데 눈에 보이는 것조차 사랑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건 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눈에 보이는 부모님께 효를 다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께 대한 그 효경은 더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체 현실을 해놓는 거는 그 살아계신 삼위일체 하느님께서 보이지 않는 그분이 보이는 형상으로 오시기 때문에 봐라, 제발 보고 머무르고 맛보아라. 이 성체가 계속 미사 때마다 우리에게 모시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엄청난 거예요. 성체 신심하고 또 이제 성모님 신심은, 그럼 성모님에 대한 교리 다 아시겠지만 이게 저는 개신교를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까운 게 성모님을 너무 두려워하는 거예요. 마치 성모님에 대해서 조금 설교 때 얘기를 하면 약간 천주교 같으니까 아예 언급을 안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목사님들이. 근데 성경에 엄청 나오고, 그 예를 들어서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이건 성령의 예언이거든요. 만세, 모든 세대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근데 형제들은, 그 개신교 형제들은 복되다 일컫지 않잖아요. 성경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행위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끔 이제 개신교에서 이렇게 메일을 보내서, 저 감리교인데 장로교인데 신부님 말씀 들으면서 성모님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됐다고, 좀 이렇게 관심이 생겼다고. 이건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개신교 분들이 천주교로 올 때 천주교는 더욱 풍성해질 수 있거든요. 그분들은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말씀에 꽂혀 있어요. 그렇죠? 이미 말씀이 꽂혀 있고 나중에 성모님도 사랑하고 성체도 사랑하게 되면 최고!
아마 천주교 신자들에게 자극을 많이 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천주교 신자들은 말씀에 좀 약한 게 있거든요. 왜? 이 미사 전례가 완벽하니까 이 미사 전례 묻혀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사실. 아유, 조용히 와가지고. 내가 따로 성경을 막 읽지 않아도, 왜냐면 우린 서로 집에서 뭐 하는지 모르잖아요. 성체를, 성경을 얼마나 읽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였을 때는 되게 거룩하고 이 천주교 신심이나 믿을 교리나 전례에 대해서 다 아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대화해보면 말씀을 안 읽어. 그냥 매일 미사에 약간 조금 만족해하고 있어. 매일 미사에 만족하면 분명히 은총은 있지만 턱없이 부족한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냥 매일 미사에 국한하지 않고 봉사할 곳, 또 여기 명동 가톨릭은 여기 센터는 뭐가 있어요? 다양한 게 있잖아요. 다양한 기도 모임들이 있어요. 영성 모임들이 있어요. 여기에 보니까 아까 만난 자매님은 두세 개를 같이 하고 있대. 사랑이 피는 기도 모임도 하고 뭐도 하고 가정성교회도 뭐 다 한대요. 그래서 아, 대단하신 분들이다. 여러분들은 특별히 더 마음을 할애해가지고 오시는 거잖아요. 저는 정말 대단하고 생각합니다. 대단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여기 오신 거 스스로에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한번 쳐본 적 있어요? 스스로에게 대단하다. 어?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랑은 여러분 그 코린토전서 13장에 나옵니다. 이거는 코린토전서 12장에 나오는 성령의 은사들이 쭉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사랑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내가 천사의 말을 한다 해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모든 은사들이 분명 중요하지만 사랑이 열리지 않는, 사랑은 갈라티아서 5장 22절에 정확히 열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사랑이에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행, 성실, 온유, 절제, 이 9가지 열매 중에 으뜸되는 게 사랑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마 초창기 이걸 만드신 분이 아마 성모님의 은총으로 또 성령에 대해서 이해하고 이 열매의 중요성을 생각해서 이름을 만들었다고 저는 감히 추측합니다. 그런가요? 그래요? 그래서 여기 사랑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사랑이 뭘까요? 사랑. 사랑의 반대말은 뭐예요?
그쵸. 미움이 아니고, 왜냐면 미움도 사랑이거든요. 여러분 사랑해야 미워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남편 많이 미워하세요. 그래도 에너지가 있어야 미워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에너지가 다 떨어진 사람들은 아예 그냥 살았는지 죽었는지 숨 쉬는지 안 상관 안 해. 무관심으로 가는 거예요. 무관심. 거기 거지 라자로가 앞에 있었을 때 부자가 아예 무관심으로 대했다고 하죠? 그 아예 관심이 없었거든. 아예 어떤 관심이 단 1%도 없을 때가 무관심이거든요. 그 사랑의 반대는 무관심이 맞아요. 무관심. 무관심하지 말고 우리가 스쳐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냥 하느님의 모상이니까 나도 하느님께로부터 사랑받는데 이 사람들도 사랑받겠지. 어떻게든 하느님께서 사랑을 베풀어 주시겠지. 그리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길 바라시겠지. 이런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특별히 저는 미사할 때, 평화 인사할 때 특별히 좀 그런 마음을 마음속으로 간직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여기 사랑이 피는 기도 모임에서는 평화 인사 어떻게 해요? 평화를 빕니다. 이때 좀 사랑을 담고 그 인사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랑을 담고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을 담은 상태에서 평화를 빕니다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웃어야 돼. 일단 미소를 띄어야 돼요. 이 미소가 비웃음도 아니고 정말 그 평화로운 웃음이 있거든요. 여러분 다 그거 할 수 있어요. 그 사실 전례가 엄숙하기 때문에 우리 잘 안 웃어. 한번 이렇게 미소를 한번 띄워보세요. 이렇게. 응? 그렇죠. 이거를 이렇게 입꼬리를 이렇게 손가락 대봐요. 이렇게. 여기 얼굴에 근육이 엄청 많대요. 엄청 많은데 발달되지 않으면 발달되지 않고 퇴화하는 근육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웃음의 근육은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나이 더 들어서도 웃는 자매님들이 이뻐요. 진짜예요. 잘하네. <laughs> 잘하네. 웃을 때 입을 찢고 일단 그 상태에서 입술을 벌려야 돼요. 이게 약간 치아가 나오게. 자, 응? 이건 미소라고 하죠. 미소. 미소예요. 여기서 이제 하하하하 하면 이제 소리내서 웃는 거고, 자, 소리내지 않는 상태에서 평화를 빕니다. 그 눈은 어떻게 해야 돼? 눈 째려봐야 돼요? 눈도 웃어야 돼요. 눈웃음이라고 하죠? 눈웃음이 여우짓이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이 평화롭게 보이는 게 있어요. 여러분 거울 보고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게 절대 안 돼요. 연습하셔야 돼요. 웃고 눈으로 웃고 하면서 정말 눈을 마주치고 해보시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어색하죠? 이게 잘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나랑 전혀 상관없는 사람일지라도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모상으로 창조해 주신 내 주변 사람들, 내가 스쳐가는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의 모상이 있다라는 거를 믿는 거예요. 이거 어렵습니다, 여러분. 눈에 잘 보이는 내 가족들도 이렇게 안 보이는데 어떻게 일반적으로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보이겠어요? 맞죠? 마찬가지로 성체를 봤는데도 하느님 못 보면 보이지 않는 하느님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앞에 보이는 사람들 정말 정말 하느님의 모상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강의를 어떤 지역 차이가 저 없어요. 뭐 한국 사회가 많이 나눠졌다고 하잖아요. 근데 지역차를 극복하게 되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 하느님의 모상이거든요. 저 하느님의 모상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어떤 성향이나 어떤 뭐 정치적 성향이나 어떤 삶의 배경이나 인종이나 색깔이나 상관없이 모든 숨쉬는 사람들은 하느님의 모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워하면 안 된다. 그 미워하는 마음은 악마가 준다. 사람은 스스로 그럴 수가 없다. 하와가 악마에게 넘어갔듯이 사람이나 자체는 악마의 넘어감이 없으면 나쁜 짓을 할 수 없다라고 저는 믿어요. 여러분, 그 갓 태어난 아기 그리고 영아들 자라는 거 보면 사실 저는 아이를 이렇게 키워보진 않았죠. 근데 신기하게 하느님께서 그런 지식들을 주시려고 하시는 건지 저에게 또 이주민 영아들을 맞게끔 해주셔가지고 뭐 매일은 못 가지만 이렇게 가서 얼굴 비치고 아이들 다 기억해요. 그리고 막 안기고 그거 보면서 자라는 걸 보면 애들 말 못해요. 외국 애들이기 때문에 또 말 배우는 것도 더뎌요. 늦게 깨치는데 그냥 웃고 이렇게 다가오고 그 까르르 웃고 아유 그 너무너무 이뻐요. 너무너무 이뻐. 여러분, 그 아이들 안에서 어떤 악함이 보입니까? 안 보여요. 지금 우리나라 또는 전 세계에 있는 감옥에 있는 분들 있죠? 감옥에 뭐 무슨 죄를 저질러서 감옥에 있는 분들 아니면은 뭐 그쵸, 무기징역을 살고 있는 분도 계시고, 자, 그 모든 분들을 여러분, 그분들에게는 하느님의 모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있다는 게 천주교 교리인 거예요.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경찰 교정 사목도 있는 거예요. 뭐요? 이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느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을 것인지가 궁금한 거예요. 하느님 모상이기 때문에. 이게 희망 아닙니까? 어떤 사람이 잘못해가지고 감옥에 가면 죽어야 돼요? 아니에요. 이거는 내 가족 이야기일 수도 있거든요. 누군가는 또 소년원에 있는 촉법 소년들도 있고 되게 굉장히 많습니다. 왜 사람은 이렇게 걸려 넘어지는가를 계속 생각해 보면, 아, 악마가 하는 일이 이렇게 놀라운 활동들을 하고 있구나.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금방 넘어가겠구나. 혹은 내가 누구를 손가락질 하다가 내가 그 사람보다 더 악해져요. 이걸 누가 시키겠어요? 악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성령 쇄신에 가서는 일단 그 은사가 분명히 중요하죠. 중요한데 근데 은사를 발휘하면서 악한 열매가 맺히는 사람들이 있거든. 이 열매를 보고 모든 은사들과 행위들을 식별해야 된다. 이 열매들에는 나쁜 게 열리면 안 된다. 그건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거다. 그러면 그 포도나무를 가지를 잘라야 된다. 그리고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여야 된다. 그렇지 않고는 악마는 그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악마는 야, 너 잘하고 있어. 너 은사 막 베풀어. 신령한 기도도 하고 예언도 하고 기적도 일으켜. 그리고 열매를 계속 시기, 질투, 분노, 탐욕, 식탐 이런 걸 맺게 하는 거예요. 그 뭐예요? 이 사람은 자기가 잘 나가는 줄 알고 있어. 근데 맺히는 열매들을 보면 악마가 아니고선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그 열매들을 보고 사람들은 계속 떨어져 나가려고 할 거예요. 결국에는 되게 무서운 은사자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이 핵심이에요. 사랑. 사랑이 있는 은사를 받은 분들, 사랑이 있는 천주교 신자는 남을 심판하기를 두려워합니다. 왜? 나도 이런데. 육체를 가진 나도 이렇게 걸려 넘어지고 내 가족들도 잘 못 케어하는데 내가 누구라고 감히 남의 이야기를 어떻게 알아요? 남이 내 이웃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성장한 걸 다 본 것도 아니고 어떤 상처가 있는지도 모르고 나는 남을 판단할 그릇이 안 됩니다. 뭐요? 모든 판단은 하느님께 유보되어 있고 나는 그냥 사랑만 가득한 사람이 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 안에 마음속에 성체를 모시기 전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미움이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누구라도, 이 세상의 독재자라도, 내가 진짜 싫어 맨날 뉴스에 나오는 그런 사람이라도 내가 진짜 증오심을 가지고 완전 아유 죽어버려야 되는데 저 왜 태어났어 뭐 이런 분노가 생긴다면 이건 내 문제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천주교는 높은 차원으로 가야 됩니다. 맞아요? 미워하는 사람 없길 바랍니다. 여러분 본당 신부도 미워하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약은 청지기라고 생각해요. 제가. 마르코복음 16장에 약은 청지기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저는 그거를 신학교 때도 계속 읽어보고, 근데 의문이 많았어요. 왜 의문이 많았냐? 아니, 주인의 돈을 함부로 써가지고 쫓겨날 마당에 이 사람은 빚진 이들을 다 불러가지고 탕감해주고 하잖아요. 그 뭐예요? 나중에 먹고 살라고 한 거예요. 근데 주인이 이 집사를 칭찬했대잖아요. 이 주인은 누구예요? 하느님을, 이게 비유니까 하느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이 집사를 칭찬했대요. 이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저는 진짜 신학교 내내 이거를 씨름하면서 저 말씀이 뭘까, 저 말씀이 뭘까 계속 이렇게 고민한 적도 있었었어요. 근데 나중에 제가 이거를 어떻게 깨달았냐면 마르코복음 15장을 읽고 16장을 읽었을 때 깨달은 거예요. 연속성으로. 그러니까 매일 미사 나온다고 성경 읽는 거 만족하지 말라는 게 이거예요. 이 연속성에서 굉장히 걸 깨닫거든요. <gasps> 마르코복음 15장에 뭐가 나와요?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은전, 잃어버린 아들 이야기 나오죠? 이거예요. 그러니까 잃어버린 양은 몇 마리 중에 몇 마리 잃어버렸어요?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잃어버렸죠. 이거는 몇 프로 손실을 본 거예요? 99%가 아니지. 손실이니까 손실. 1% 손실을 본 거죠. 이 주인은 100마리 중에 하나 잃어버렸으니까 1% 손실이에요. 그러면 다음 이야기에서 은전, 10개의 은전이 있었는데 하나 잃어버렸대요. 그럼 몇 프로 손실이에요? 10% 손실이에요. 자, 1% 손실, 그리고 10% 손실. 좀 느낌이 달라져야죠, 그렇죠? 1% 손실은 별 느낌이 별로 없을걸요? 근데 10% 늘어납니다. 자, 잃어버린 아들에 비유해서 작은 아들이 떠나요. 그럼 아버지는 몇 프로 잃어버린 거예요? 50% 잃어버린 거예요. 작은 아들 돌아와도 큰 아들이 나가요. 이 아버지는 항상 50%를 잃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 다음에 나오는 이 집사를 봤을 때 저는 이 집사가 이해도 안 되고 남의 얘기 같고 그런 거예요. 근데 그때 느꼈어요.
자, 1%, 10%, 50%, 그 다음 몇 프로예요? 100%라고 예상할 수 있죠. 제가 이거를 그냥 소설책 읽듯이 읽은 거, 성경을 지금까지. 내 얘기 아니고 남의 얘기. 아, 그렇구나. 이렇게 교훈을 얻으면 되겠구나. 근데 그게 아니고 딱 다가온 게, 아, 내가 약았구나. 왜? 사실 그 약은 청지기는 자기 게 아닌데 자기가 탕감해줬거든요. 왜? 내가 살라고. 저를 가만히 돌이켜보니까 이 공기도 내 게 아니야. 근데 나 맨날 들이마셔, 내쉬어. 잠잘 때도 그래. 왜? 살라고. 또 내가 뭘 사 먹어요. 뭐 먹고, 뭐 마시고, 커피도 한잔하고 다 해. 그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내가 먹어요? 아니, 나를, 그쵸? 이기적인 거죠? 그럼 내가 자연을 봐요. 자연을 볼 때 요즘에 뭐 환경 파괴다, 뭐 미세먼지가 있다, 지구가 과열되고 있다, 이런 거 다 얘기하잖아요. 그때 나는 거기서 죄책감이 없는 게 맞는 거예요? 그냥 인간이라는 자체가 내가 이렇게 알게 모르게 쓰고 누려온 그 모든 것들, 햇볕부터 해서 비 내릴 때 여러분 이렇게 뜨거웠다 비 내리면 시원하죠? 또 비가 확 내리다가 날치 개면 기분 좋죠? 또 이렇게 막 무지개가 딱 떠 그러면 너무 상쾌하죠? 와, 신기하다. 천둥번개 치면 막 무섭죠? 그러다가 또 싹 개고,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들이 너무너무 신기할 때가 많습니다. 때론 내가 너무 작아져요. 저는 스트레스 받을 때 각자 해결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뭘 하냐면, 저는 특별히 동물을 많이 보면, 동물. 어렸을 때도 동물의 왕국 많이 봤어요. 어렸을 때는 제가 보고 싶어서 본 게 아니고 저는 만화를 봐야 되는데 아버지가 딱 거기 TV 앞에서 동물의 왕국을 보고 있으면 저도 그걸 따라 보는 거예요. 그때 <laughs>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가젤 있죠, 가젤. 가젤, 그 사냥. 그런 게 바위에 이렇게 있거든요. 위태롭게 이렇게 있어요. 그럼 위에 하이에나 같은 게 엄청 막 이렇게 있어요. 막 냄새 맡고 막 잡으려고 하는데 가젤이 바위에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는데 가젤의 모습은 두려워 떠는 모습이 아니고 딴 데 보고 있어요.
그럼 여기 위에 거기 하이에나들이 하는데 못하는 거야. 왜? 잘못 디디면 낭떨어지니까. 못 날아가는 거예요. 나중에 한번 여러분 하이에나하고 가젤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근데 되게 재밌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창조가 됐을까? 이 가젤은 이 굽이 그렇게 창조된 거예요. 거기 바위에서 이렇게 있게끔. 전혀 흔들리지 않아. 가만히 있어. 그거 보면서 야, 가젤은 분명히 약한 동물인데 누가 봐도 평온하거든요. 이거 인간 세계를 얘기하면 하이에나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언제든 잡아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남자든 여자든 똑같아요. 이게 약해 보이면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우리도 하이에나처럼 돼야 됩니다 라고 얘기할 게 아니고 가젤처럼 하느님이 이미 주신 게 있어. 주신 걸로 어떻게 하면 평온하게, 결국에 화가 치밀어 올라서 분노하는 사람이 집니다, 여러분. 결국 져요. 알아? 결국 분노하는 사람들이 뭐 다, 저는 이긴 사람 하나도 못 봤어. 막 표현하잖아요? 나중에 자기가 얼마나 부끄러워지는데요. 저도 그렇게 표현을 해봤거든요. 저도 이제 클 때 다혈질, 지금도 다혈질인데 이제 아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다혈질들이 폭파하면 자기가 제일 부끄러워지거든요. 제일 빨리 깨닫고. 그래서 우리 깔끔할 수도 있어요. 근데 다혈질이 아닌 사람들은 속으로 이제 칼을 갈지 이렇게. 하느님께 우리 거저 받은 것들이 있어요. 선물들이에요. 가젤의 발굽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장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 잘 웃어. 어떤 사람 잘 들어줘. 어떤 사람은 또 할 말 안 할 말 구별해서 딱 어떨 때 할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쩔 때 아주 좋게 할 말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 세상은 또 정의롭게 나아가기도 합니다. 이 각자 다양한 것들을 받았단 말이야. 근데 이게 받은 게 내가 잘나서 받았습니까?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전 제가 잘나서 사제직에 올랐습니까? 전혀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니에요. 제가 영어를 잘해서 제가 호주에 선교하러 갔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 영어 성적이 뭐였다고요? 전 양이었다는 양, 수, 우, 미, 양. 가를 겨우 면했던 사람인데 영어권으로 선교를 가서 거기서 또 영어를 잘했잖아요. 거기 호주 주교님이 저를 데리고 있고 싶어 했다니까요. 가지 말라고. 영주권 줄게. 평생 살자. 우리 젊은 신부가 없어. 여러분, 내가 잘난 게 아니고 그렇게 그냥 거저 받은 것들이에요. 거저 받은 것들입니다. 우리가 거저 받은 것들이니 거저 주어야겠죠?
그게 약은 청지기예요. 내 돈 아니에요. 내 탤런트 아니고 내 시간도 아니에요. 이 시간 여러분이 잘라서 받았어요. 시간을? 딱 태어날 때부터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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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80년 6개월 살 거다. 이 뭐 날짜를 할애 받았어요? 아니에요. 몰라요. 세상을 떠난 유경천 디모테오 주교님, 인간적으로 따지면 더 오래 사셨으면 좋겠죠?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주교님, 그 시간 동안 더 아끼고 더 집중해서 가난한 사람 만나고 돈 필요한 사람 만나고 다 하시고 아주 평화롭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를 겁니다. 아멘. 여러분도 그냥 아, 주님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 나중에 벽에 똥칠을 이렇게 하면서 그 뭐가 행복할 거야? 아니에요. 단 하루를 살아도 행복을 주고 사랑을 베풀고 그러면 내일 떠난다 해도 아쉬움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 우리 다 천국에서 만날 거기 때문에. 맞습니까? 이게 천주교 믿음이에요. 그렇죠? 오늘 평화 인사할 때도 정말 이게 혹시 마지막 미사라면 나는 어떤 평화 인사를 나눌 것인가? 내가 이게 마지막 미사라면 인생에서, 아니면 내가 내 팔다리로 걸어다니는 마지막 때라면 모르거든. 몰라요. 그러니까 마지막 영성체라면 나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모셔야 될까? 이게 여러분의 삶을 바꿀 거예요. 나태해지지 말고 남들 하는 대로 하향 평준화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삽시다. 아멘. 우리에겐 탤런트가 있으니까 그 탤런트를 최대한 활용해서 더 큰 탤런트를 받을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께서 그럴 겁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딸아, 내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하늘에서 5개의 고을을 다스려라. 아멘. 10개의 고을을 다스려라. 아멘. 그거 아닙니까? 영성체 할 때 진심으로 하시고 마치 세상이 나에게 허락된 시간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근데 내일 또 눈 떴어. 그럼 뭐예요? 선물이잖아요. 선물. 감사하잖아요. 그거예요. 시간에 대해서 확실히 내일이 올 거라는 그 생각은 우리 생각이고, 하느님이 그러잖아요. 곳간에 곡식을 가득 모았던 부자에 뭐라 했어요? 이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내 영혼을 가져갈 것이다. 그럼 내가 그렇게 아껴놨다고 누구 차지 될 것인가 얘기하잖아요. 이거를 빨리 깨닫는 천주교인들이 많을수록 우리는 하늘나라에 다가갈 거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모든 사람 있잖아요. 천주교 호감을 갖고 이 자리를 모일 거예요. 왜? 우리에게 사랑이 피었으니까. 아멘.